안녕하세요, 승우승우입니다. 오늘은 디스크 제거 수술 4개월에서 5개월 차에 후면삼각근 rear deltoid machine을 사용하는 것이 왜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디스크 제거 수술 후 약 4, 5개월이 지나면 대부분의 환자들이 점차 움직임과 코어 근력을 회복하게 되며 그 시점에서는 상체 근력 운동을 점진적으로 시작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때 후면 삼각근 운동인 rear deltoid machine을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의 장점! 4, 5개월째는 재활 단계가 걷기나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넘어서 근력 강화 훈련으로 확장되는 시기입니다. 이때 rear deltoid machine은 어깨 뒤쪽 후면 삼각근과 등 위쪽 근육을 집중적으로 강화해주며 움직임이 통제되어 허리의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후면 어깨 근육과 상부 등의 강화는 자세 개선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는 수술 후 허리 부담을 줄이고 척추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머신은 프리 웨이트보다 자세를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주므로 수술 후 잘못된 형태로 운동하는 위험을 줄여줍니다. 주의사항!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수술 집도의나 물리치료사와 상담하여 현재 회복 상태에 맞는지 확인하세요. 가벼운 중량으로 시작하고 허리를 곧게 유지하는 등 정확한 자세로 진행해야 합니다. 통증, 저림, 이상 감각 등이 느껴질 경우 즉시 중단하세요. 디스크 주변 조직은 이 시기에도 회복 중이므로 과도한 중량이나 급격한 움직임은 피해야 합니다. 요약! 허리 디스크 제거술 이후 rear deltoid machine은 상체 근력을 안정적으로 키우고 자세 개선에도 도움을 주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단, 개인의 회복 속도에 따라 전문가의 지도를 받아 조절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허리를 보호하고자 하면 허리 운동을 집중적으로 해야 되는 시기가 옵니다. 하지만 수술 이후 수술 부위가 아물지 않은 상태에서는 최대한 허리 주변 근육을 건드리지 않는 범위 내에서 운동을 진행해야 하는데요. 이로써 머신을 활용하여 상부의 근육들만 자극할 수 있는 운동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4, 5개월 정도 뒤쯤에는 후면삼각근 머신을 포함하여 등 근육 그 아래로 내려가게 되는데 그 연관성으로 앞으로 더 나은 근력 운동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허리 디스크 수술 이후 5, 6개월이 지난 상태에서의 운동 방법에 대해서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안전 운동하시고요. 허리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승우승우였습니다. 안녕!